예, 안녕하세요. 버섯돌이 유재성입니다. 지난주에 간단히 소개 한번 드렸었고, 오늘부터 삼성 마스터카드 이십 퍼센트 할인이 시작이 됩니다. 그리고 테크 브랜드데이 이벤트도 시작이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만 드리겠습니다. 지금 신규 가입자가 사용할 수 있는 프로모션 코드는 이렇게 있고, 지금 오늘 오후 네 시부터 테크 브랜드데이가 시작이 되면서 삼십오 달러 이상의 사 달러 할인 코드가 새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테크 사인데 이게 우리나라 페이지에 나오긴 해서 적용이 될 것 같긴 한데 또 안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건 한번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카카오페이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고, 오늘 오후 네 시부터는 삼성 마스터카드 이벤트도 함께 시작이 됩니다. 카카오페이는 삼십에 삼 달러, 오십에 칠 달러 할인이고, 삼성 마스터 같은 경우는 오십에 십 달러, 백에 이십 달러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율입니다. 그 에너지 랩에 보면 그 쿠폰에 이 알리 쿠폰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있습니다. 이게 삼 달러하고 이 달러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삼 달러는 끝나고 지금 이 달러만 남아 있습니다. 수량이 많지는 않아서 지금 도전자가 워낙 많다 보니까 아마 이 달러는 좀 힘들 것 같고, 이게 지난주 금요일에 소개해 드리려다가 좀 바빠서 소개를 못했기 때문에 아마 월요일인가 리셋이 될 거예요. 그래서 리셋 되시면 도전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일, 십, 백, 천, 만, 십만, 십사만 팔천 점을 이 백팔 분 안에 도달을 해야, 아, 백팔 시간이죠. 백팔 시간 안에 십사만 팔천 점을 만들어야지 이 달러 쿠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수량이 칠십구 개뿐이 안 남았기 때문에, 그 현재 도전자는 만 오천팔백 명이 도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상 힘들기 때문에 리셋되면 그때 도전하시는 게 낫고요. 이게 지금 말고 뭐 광군제나 이런 식으로 큰 행사 때는 한 뭐 몇 시간이면 받을 수 있는데, 지금 같이 평상시에는 좀 받기가 쉽지는 않습니다. 이건 지금 이벤트 말고도 평소에도 많이 진행되는 이벤트다 보니까 짬짬이 확인하시기 바라고요. 기본으로 십일만 이천 점이 주어집니다. 그래도 십사만까지는 삼만 육천 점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은 아마 안 좋을 거고, 카드사하고 같이 쓰기에는 아마 선착순인데 카드사 이벤트도 만약 카드사 이벤트가 빨리 끝나면 이 쿠폰을 못 받을 수 있다 보니까 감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벤트 자체가 이번 주 금요일까지다 보니까 약간 여유는 있어서 지금은 도전자가 많고 짬짬이 보셔서 리셋되면 그때 한번 도전하시고요. 오늘 오후 네 시부터 테크 브랜드 데이 메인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. 지금은 사전 이벤트 기간이어서 오늘 오후 네 시 전까지는 사전 이벤트니까 페이지 방문하셔서 필요한 물건들이 있으면 장바구니에 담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일부 브랜드 스토어들도 한번 방문해 보시면 자체 행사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. 뭐 장바구니에 담다 보면 할인 코드나 뭐 할인 쿠폰 같은 걸 주는 상점들도 있어서 장바구니에 담아 놓으시는 게 조금 도움은 되고요. 삼성 마스터는 오후 네 시부터니까 삼성 마스터 카드로 결제하실 분들은 오후 네 시 이후에 결제하시는 게 좋습니다. 메인 이벤트도 오후 네 시에 시작이 되고요. 뭐 샤오미 에어닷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주부터 이벤트가 시작이 돼서 이십구 일까지 진행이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, 사십구 점 구구 달러에 판매하고 있고, 여기는 쿠폰 받으시면 십 달러 추가 할인이 돼서 삼십구 점 구구 달러에 할인이 됩니다. 뭐 토이랜드 이벤트도 지난주부터 시작해서 내일 모레까지 진행이 되니까 완구류나 장난감류 같은 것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외에 뭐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이벤트들이 진행되고 있고, 이번 행사 전용 추천 제품은 따로 이렇게 고를 시간은 없어서 고르진 않았고요. 항상 뭐 해마다 올려놓는 기존 제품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주로 백 달러 이상의 할인율이 좀 높으니까, 아니면 오십 달러 이상, 지금 테크데이 같은 경우는 오십 달러 이상이 좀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카카오페이가 살아있으면 카카오페이 이벤트 쪽에 좀 더 맞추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레이저 각인기나 쓰리디 프린터 같은 경우는 백 달러들이 다 넘다 보니까 이십 달러 이상 할인 받으실 때는 삼성 마스터카드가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오토 레이저 각인기는 질문들이 몇 번 올라와서 일단 올려놨으니까 참고만 하시기 바라고요. 알리 기본 할인 구조는 뭐 굳이 지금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한 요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. 나머지 알리 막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여기는 링크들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